시작! 시작, 시작! 비씨 이 쿼터 시작합니다. 삼 점. 아, 나이스! 아, 해창이 형 스크린 좋았어, 해창이 형. 어. 아, 잡았다, 이거. 나이스! 와! 앞에! 야, 태일아, 시야를 넓혀, 이 새끼야. <laughs> One shot, one shot. 오. 올려야 돼. 아, nice shot, nice shot. 아, 까비. <laughs> 태일아, 자꾸 없어지요. 어? 욕심, 야, 욕심이 강했다, 야, 태일아. 어? 아, 나이스 shot. 아, 오늘 좋다. 어, 재영아. 어?
Nice, nice, nice. Nice. 아, 넣었어, 넣었어. 나왔어, 나왔어. 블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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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랙. 땀을, 오늘 땀 많이 흘리네. 어. 까비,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눌려야 돼. 삼 점. 아, 나이스. 야! 야, 까비. 아, 들어와야 되는데. 아, 나이스. 아, 오늘 너무 좋은데? 어? 아, 나이스, 나이스. 어? 아, 나이스. 아, 슛 좋아, 슛 좋아. 슛 좋아, 슛 좋아. 아, 재영이 양포 터지면은 몸, 난리 나겠네.
달려야 돼, 달려! 밀어! 허리 더 움직여! 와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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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받아야 돼. 아, 헌수밖에 못 받나? 어? 이거 <laughs> 어? <laughs> 어? 헌수밖에 못 받나, 공은? 어? 아, nice, nice! Nice, nice. 그렇지. 움직여, 움직여. 그렇지. 길다. 힘 많이 들어왔어. 뛰어, 뛰어, 뛰어! 삼 초, 삼 초. 이십팔 대 삼십삼. C팀 리드.